이사야 이십육 장에서는 앞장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의 내용과 비슷하게 더 확대하여서 구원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마치 성벽과 외벽으로 묘사하고 계십니다. 자, 이 말은 비록 눈에 보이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마치 성벽과 외벽처럼 주의 백성들을 돌보시며 구원하고 계심을 알려줍니다. 그러니 주의 백성에게 요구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주님을 신뢰하는 게 필요합니다. 주를 신뢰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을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실 것입니다. 이 칠 절부터 십팔 절에서는 이런 구원의 하나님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칠 절부터 십일 절에서는 주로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의인과 그렇지 않고 살아가는 악인을 대조하여 보여줍니다. 의인은 더욱더 이런 구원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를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주님은 심판을 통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보여주길 원하십니다. 그렇지만 악인은 이 심판을 통한 의를 배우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대적을 합니다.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그래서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이 하나님을 의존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고 지키셨던 하나님의 행하심, 일하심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주들을 의지하는 자들은 심판하셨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은 구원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이사야서에서는 지상의 주, 영원한 지상의 주, 그리고 열방의 통치자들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오고 감을 보게 됩니다. 왜이겠습니까? 이들은 진정한 영원한 통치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주이시며 하나님만이 참된 통치자이심을, 통치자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온전하게 다스리시고 그분의 백성들을 돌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고 진정한 평강의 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 남유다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환난과 징벌이 임하며 이 환난 가운데, 이 징벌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는 겁니다. 이런 남유다 백성의 상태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자들임을 잘 알려주는 겁니다. 마치 잉태하고 상고를 당할 수도, 바람을 낳은 것처럼 구원을 낳을 수도 없고 구원을 베풀 수도 없는 자들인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상태는 절망인 겁니다.
그러면 이 절망으로 끝이 날 것인가? 실제 이스라엘의 역사는 절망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더 절망의, 하지만 이 절망의 상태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라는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라는 관점으로, 영적 이스라엘이라는 관점으로 바라보면 이것이 끝이 아님을 보게 됩니다. 왜입니까? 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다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죽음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며 절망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향하여서 죽은 자들을 내어놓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특별히 십사 절의 말씀과 비교하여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십사 절 말씀은 자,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아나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말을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바로 악인입니다. 이와 반면에 십구 절에서는 뭐라고 이십, 자, 십구 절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주의 죽은 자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다 말을 하는 겁니다. 이 부활의 은혜를 주시는, 진정한 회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 악한 세상에 살아가는 주의 백성에게 소망의 이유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이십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칠 장 일 절에서는 여기에서 이제 계속 심판과 회복에 대하여서 언급되는데, 여기에서는 정말 감사하게도 이런 심판 와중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이에 대한 생각들이 잘 나타나는 것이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아멘. 하지만 심판은 심판인 겁니다. 어디까지나 심판은 심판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실로 무섭고 두렵고 무자비합니다. 그래서 땅의 거민의 죄악들을 반드시 벌하실 것이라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들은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연결되는데, 이 사실들은 모든 사실들, 모든 진실들이 드러나며 무죄한 자들의 피를 반드시 하나님께서 보복하시겠다라는 의미를 갖는 겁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뜻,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 바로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뱀 리워야단이 나오며 바다에 있는 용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일 절에 말씀드린 대로 바다는 악과 혼돈과 무질서를 상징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다 가운데서 나오는 리워야단 그리고 용은 이 악과 혼돈과 무질서의 대표 주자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벌하시고 이것들을 멸하셨고 이것들을 죽이셨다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실들은 요한계시록으로 이어지는데, 이 요한계시록에서는 바다의 용, 바다의 용이 나옵니다. 근데 이 바다의 용은 사단으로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바다의 용으로 나타나는 사단을 완전히 멸하시는, 완전히 심판하시는 말씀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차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우리 이 세상의 생각들, 그리고 사람들의 심판과 이 세상의 심판은 불완전하고 오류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완전하게 오류 없이 심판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하여서 이 땅 가운데서 완전한 정의와 공의를 세우시는 분이시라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스스로를 보고, 보고 있다 한들 답이 안 나오는 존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어떤 희망을 갖는 것이, 어떤 희망을 가지지 못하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 절망을 하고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따라서 스스로를 구원하지 못하는 우리 자신들을 바라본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겁니다. 그 대신에 우리는 대신에 잉태하고 산고를 하는 여자에게 참 생명을 주시는, 다시 살리시는 그런 하나님께 모든 걸 걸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 동시에 불의한 이 세상을 바라보며 지나치게 절망하며 낙담할 이유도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세상에서 많은 생명을 앗아가며 불의를 행하는 이 세상의 죄악을, 이 세상의 거민들의 죄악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자, 곧 사단의 세력을 이 사단의 세력에 결정타, 큰 타격을 먹이셨습니다. 또 장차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 그 재림의 때 완전히 이 권세 잡은 자, 바로 사단의 세력을 완전히 멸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절망하고 낭망하는 편은, 날망하는 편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의 백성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절망하고 낙담하는 편을, 낭망하는 편을 선택하기보다 계속해서 진정한 심판주 되시며 구원주 되시는 하나님께 간구하며 그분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고 복되고 지혜로운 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불의해 보이고 참으로 답답해, 답답해 보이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그리고 참으로 답이 나오지 못해 보이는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며 무엇을 의지하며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걸 걸고 그분께 소망을 걸고 그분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강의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